음. 응?
어? 이건...
어, 콩순이 작아서 못 입는 옷 콩콩이 주려고 정리 중이야.
그치만...
어, 어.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옷인데. 이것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이고.
에이, <laughs> 우리 콩순이가 얼마나 많이 컸는데.
아니에요. 아직 맞아요. 진짜예요. 자, 보세요.
어. 어?
보세요. 딱 맞죠?
어.
아유,
아, 봐, 작잖아. 더 뜯어지기 전에 어서 벗자.
내 건데. 여기요.
이젠 콩콩이 주는 거다.
네. 토토, 토토. 어?
어?
저건 내 토토. 토토는 안 돼요.
어머. 어. 콩순아, 넌 가지고 놀지도 않잖아. 깨끗이 빨아서 콩콩이 주자니까.
아니에요. 맨날 같이 논단 말이에요.
아, 콩순아.
토토, 토토.
어.
진짜예요.
음.
토토는 안 돼요.
어.
토토.
언니한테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지?
아, 요, 콩순이. 못 보던 인형이네? 새로 산 거는 아닌 것 같고.
응, 얜 토토. 내가 진짜 진짜 아끼는 소중한 내 인형이야.
그래? 처음 보는데? 소중한 거 맞아?
그럼, 얼마나 소중한데.
<laughs> 아우, 먼지 나잖아.
그러게.
콩순아, 어서 서둘러. 유치원 늦겠다.
어?
아, 맞다.
요, 콩순이, 그 인형은 왜 넣어?
집에 두면 엄마가 토토를 콩콩이한테 주실지도 몰라.
너 없을 땐 콩콩이가 갖고 놀아도 되잖아.
안 돼. 나한텐 토토가 제일 소중해.
진짜?
응.
나보다?
응.
아, 아,
자, 오늘은 여러분이 예쁘게 만든 인형을 집으로 가져가서 부모님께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해 드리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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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순아, 왜 그래?
어떻게 놓지? 이렇게? 어?
그러게, 인형은 왜 갖고 왔어?
나도 몰라. 엄마!
어, 왜?
송이랑 밤이랑 놀이터에서 놀아도 돼요?
음, 너무 오래 놀지 말고.
네.
아참, 콩순아, 우리 토토는 한번 빨자.
어, 맞다, 토토!
어, 어. 콩순아, 가져가려고?
어? 네, 저한테 너무 소중한 토토거든요. 다녀올게요.
아...
아, 정말. 어? 나 자꾸 왜 이래?
어? 인형은 왜 가져온 거야?
그러게. 하...
와! 콩순아, 왜 유치원에도 가져오고 놀이터에도 가져온 거야?
안 그러면 콩콩이한테 뺏긴단 말이야. 내가 아끼는 옷이랑 신발도 작아졌다고 다 뺏겼는데 토토까지 뺏길 순 없어.
그치만 작아져 버린 걸 입거나 신을 순 없잖아. 나도 못 입는 옷이랑 장난감 사촌 동생한테 줬는걸.
그래도 속상하단 말이야. 토토만은 절대, 절대 뺏기지 않을 거야.
내가 웃긴 거 보여줄까?
진짜?
뭔데?
네.
어때? 웃기지?
얘들아, 빵가게 새로 열었거든.
어?
엄마랑 같이 오렴.
네.
우와, 저도 주세요.
어? 자, 너도 나중에 엄마랑 꼭 같이 오렴.
아저씨, 저도요.
응? <laughs> 자, 여기 있다.
우와! 멍멍!
망망.
멍멍!
덤벼라! 야, 야!
밤이 공 정말 멋지다.
토토, 토토. 어? 어, 맞다! 내 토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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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가 어디 갔지?
아니 왜? 나보다 소중한 토토가 안 보여?
새우, 같이 좀 찾아줘.
아니 왜? 나보다 소중한 토토라면서 잘 갖고 있었어야지. 어?
야, <laughs> 빵가게에서 떨어뜨린 것 같아. 어, 어떡해.
아니, 왜 나보다 소중한 토토를 빵가게에 떨어뜨렸대?
세요.
아니, 나보다 소중하다 그러니까.
안 되겠어. 누가 갖고 가기 전에 빨리 찾으러 가야 해.
어.
여기 있나? 이쪽인가?
요, 콩순이! 토토는?
없어. 빵가게 아저씨도 못 보셨대. 벌써 누가 가져갔나 봐.
어...
다 내 잘못이야.
어.
그러게, 왜 갖고 왔어?
어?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콩콩이가 갖고 싶다고 할 때 토토 줄걸. 욕심 부리지 말걸. 내 처음 친구 토토, 행복했던 우리 같이 밥 먹고 같이 잠들고 함께 놀았던 내 소중한 친구 토토, 너는 지금 어딨니? 내 처음 친구 토토, 너는 지금 어딨니? 환한 미소로 항상 날 반겨주던 너, 같이 울고 같이 웃고 언제나 함께했던 내 소중한 친구 토토, 다시 내게 와줄래? 내 처음 친구 토토, 다시 내게 와줄래?
요, 콩순이, 괜찮아?
아니. 엄마.
응? 왜 그래, 콩순아?
엄마, 나 토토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말로만 소중하다 그러고 욕심만 부리고 처음부터 콩콩이한테 줬으면 토토를 잃어버리지도 않았을 텐데.
어...
죄송해요.
아유, 난 또 뭐라고. <laughs> 콩순아, 괜찮아.
그래도 잃어버렸는 거려?
음, 아니야. 토토, 엄마한테 있어.
네? 진짜요?
음. <laughs> 어. 자, 토토가 너무 더러워서 깨끗이 빨았어.
토토! 미안해.
콩순아, 우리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때? 행복을 나누는 거라고.
네?
콩순이한테 토토가 있어서 행복했던 것만큼 콩콩이도 토토가 있어서 행복할 수 있게 말이야.
네, 이제 알겠어요. 토토가 저를 행복하게 해준 것처럼 토토가 콩콩이도 행복하게 해줄 거란 말이죠?
<laughs> 맞아, 콩순아. <laughs>
아이, 어, 어. 짠! 아, 토토, 토토! 콩콩아 여기. 토토, 콩콩이 잘 부탁해. 토토, 토토. 어? <laughs>